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안녕하세요, 김남령입니다. 이번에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목소리가 안 나와서 나레이션 넣을까 말까 심히 고민하다가 오늘 목소리가 조금 돌아와서 이렇게 목소리로 인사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도 룩북을 시작해볼게요. 오늘도 동생이랑 룩북을 함께 찍어볼 거예요. 동생은 육십육 사이즈의 상비, 저는 칠십칠 팔십팔 사이즈의 하비랍니다. 이렇게 비교하니 차이가 느껴지시죠? 이번에 보여드리는 이 블라우스는 제가 이전에 할로윈 때 입기 좋은 블라우스로 소개드린 적이 있었어요. 이번 룩은 데님 하의를 많이 보여드릴 건데요. 할로윈 때는 과해 보였던 이 블라우스가 이렇게 데님 슬랙스랑 입게 되면 무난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거기다 이 슬랙스를 소개하자면 밑단이 언발로 되어 있는데 앞에는 짧고 뒤에는 길어서 오히려 뒤태가 더 이뻐 보이는 그런 스키니랍니다. 사실 제가 스키니를 잘 안 입는 이유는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과하게 붙는 속옷 착용으로 인해서 엉덩이 라인이 고르지 않아서 예쁜 핏이 안 나오기 때문이랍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입으면 더 이쁘겠죠? 스판도 좋아서 정말 편하거든요. 저는 허벅지 때문에 투엑스 라지를 입어줬는데 허리가 살짝 컸어요. 이 떡볶이 코트는 진짜 매일 입는 코트거든요. 무거운 편인데 그냥 막 입기 좋아서 손이 정말 많이 가는 그런 코트랍니다. 이번에 동생이 입은 룩은 사실 제가 조금만 날씬했다면, 저 부츠가 들어갔다면 제가 입어보고 싶은 룩이었습니다. 대리만족을 위해서 동생을 아바타로 썼어요. 화요일 룩을 같이 볼게요. 이번 룩에는 세미 배기 데님 팬츠를 착용해줬어요. 이번에도 투엑스 라지를 입어줬고요. 요 꽈배기 랩 가디건과 함께 매치해줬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랩 꽈배기 니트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가디건이랍니다. 저처럼 이렇게 그냥 걸쳐줘도 되고 이렇게 단추를 잠가서 티셔츠처럼 입어줘도 된답니다. 다만 이너는 필수인데요. 요런 랩 가디건은 목폴라랑 입어도 되고 저처럼 나시랑 매치해줘도 됩니다. 저는 티셔츠처럼 입어주고 나시가 많이 파였기 때문에 목도리를 착용해 주었지만 목도리를 벗고서 이렇게 자켓을 입어주면 직장인 룩에도 딱이죠. 추운 겨울에는 울 자켓만 하나 걸쳐주기보다는 이렇게 니트 숄과 함께 매치해주면 조금 더 따숩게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져온 이 니트 숄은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아서 사무실에서 딱 걸쳐주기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동생의 화요일 룩을 살펴볼게요. 제가 입은 가디건이랑 똑같은 가디건인데요. 아이보리 색상을 착용해줬어요. 조금 더 밝아 보이죠?
바지는 같은 바지지만 라지를 착용해줬습니다. 맨 처음에 스키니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했었는데 화면상에는 요 바지가 제일 예뻐 보이더라고요. 밑단을 접어서 입어주면 더 예쁜 바지랍니다. 스판도 얼마나 좋은지 정말 편해요. 동생은 브라운 컬러의 울자켓이랑 매치해줬는데요. 이 울자켓은 허리에 스트링이 포인트랍니다. 스트링을 이렇게 쪼매주면 허리를 강조해서 착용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런 후드 니트 바라클라바를 같이 착용해주면 조금 더 어려 보이고 귀여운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같은 코디지만 다른 느낌, 여러분 뭔지 아시죠? 수요일은 조금 더 편안한 룩을 코디해봤어요. 요 바지는 앞이랑 같은 바지인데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캐주얼한 맨투맨이랑 같이 매치했을 때 이렇게 밑단을 접어서 입어주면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거기다 우리 퉁퉁이들은 편안함을 조금 더 중시하게 되잖아요. 이번 바지들이 정말 스판이 너무 좋아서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바지들이거든요. 얼마나 편하냐면 그냥 레깅스 입은 느낌이 난다? <laughs> 그런 느낌 너무 오버했나? <laughs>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이 맨투맨 너무 귀엽죠. 자세히 보면은 산타랑 루돌프가 같이 있는 그런 맨투맨이거든요. 뭐 꼭 크리스마스가 아니더라도 그냥 겨울에 아무 때나 입기 좋은 그런 맨투맨이에요. 육십육 사이즈가 입었을 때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오버핏의 맨투맨이랍니다. 삼 부 레깅스랑 같이 매치해줬는데요. 이것도 조금 제가 날씬했다면 이렇게 입고 싶었거든요. 대리 만족하려고 이렇게 입어도 정말 이쁘답니다. 그리고 이 목도리는 크리스마스 겸 그냥 하나 챙겨왔어요. 구매하실 분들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방은 제가 정말 데일리로 매일 메고 다니는 가방인데요. 상세 페이지에는 그렇게 예쁘게 안 찍혔는데 물건을 수납하는 거에 따라 늘어지는 그런 가방이라서 더욱 매력 있는 가방입니다. 크로스로도 숄더백으로도 착용 가능하고 어디에나 매치하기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번 목요일에는 폴라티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에 날씨가 너무 추워서 폴라티를 필수로 입어줘야 될 것만 같아요. 이번에 보여드리는 바지도 정말 짱 편합니다. 편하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laughs> 저 의지. 저는 폴라티에 반팔 니트를 착용해줬는데요.
이 오버핏 반팔 니트는 핸드 워머랑 세트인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단독으로 이렇게 따로 착용을 해줬고요. 이렇게 폴라티랑 입으면 조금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저기다가 또 입었던 떡볶이 코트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너무 귀엽죠? 저렇게 간단하게 입어줘도 단정한 느낌이 나기도 하고 귀여운 느낌이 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저는 폴라티를 이 사이즈를 입어줬는데요. 제 동생은 일 사이즈를 입었어요. 육십육 사이즈라면 일 사이즈도 루즈하게 떨어지는 그런 핏입니다. 제 동생은 앞에 입었던 꽈배기 니트 랩 가디건이랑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요. 제가 입었던 그 점퍼랑 똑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이 나죠? 이번에 보여드리는 이 일자 바지는 조금 다리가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 바지야말로 진짜 편합니다. <laughs> 계속 편하다고 하는데 진짜 편해요. 허리도 밴딩에다가 스판이 정말 좋거든요. 금요일 룩은 제가 이번에 찍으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룩이랄까요? 단정하면서 활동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이번 이 스커트는 이 전 영상에서도 계속 보여드렸고 남다른 걸에서 정말 인기가 많았던 바로 H라인 스커트라고 주름이 정말 안 가고 찰랑찰랑한 그런 스커트거든요. 지금 날씨에는 사실 너무 추울 수도 있지만 엄청 롱기장인 거 보이시죠? 레깅스를 안에다 입고 입으면 조금 괜찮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 이 브라운 울 자켓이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든답니다. 저렇게 머플러랑 매치해줘도 약간 무드 있는 느낌? 단정한 직장인 룩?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단정한 느낌이 좀 <laughs> 별로 안 좋아하시면 이렇게 안에 후드 집업을 같이 매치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레이 톤의 후드 집업이 있으면 앞에 보였듯이 이런 느낌이 나고 하의를 블랙과 후드 집업을 블랙으로 톤을 맞춰가지고 입어주면 이런 깔끔한 느낌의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추울 때는 뭐 하나라도 껴입는 게 정말 도움이 되겠죠. 이번 동생 금요일 룩은 저랑 사뭇 다른, 같지만 다른 그런 느낌을 연출해봤어요. 목표올라랑 울자켓, 목도리는 같은 제품이고요. 이 스커트만 조금 다른 제품이에요. 이 스커트는 카고 스커트라고 옆에 양쪽으로 포켓이 달려있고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는 롱스커트입니다. 이 카고 스커트는 육십육에서 투엑스라지까지 추천드려요. 뒤트임이 있어서 편하기도 편하지만 유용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토요일에는 약속이 많은 날이잖아요. 뭐 결혼식이 있을 수도 있고 친구들이랑 연말 파티가 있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원피스 종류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입은 이 원피스는 벨벳 소재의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는 세라카라랑 소매가 포인트랍니다. 요즘 원즈데이 드라마가 핫하던데 뭔가 원즈데이에서 나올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의 원피스랍니다. 미니 기장이라 키 크신 분들에게는 블라우스처럼 입으셔도 되지만 키 작으신 분들에게는 제 기장 정도의 핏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한번 입고 나갔었는데 정말 단정하고 예뻐 보이는 그런 원피스였습니다. 이번에도 세라카라의 원피스인데요. 이번에는 앞에 보여드렸던 느낌과 다르게 조금 더 단정하고 학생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원피스예요. 이 아이는 찰랑찰랑한 원단에 스퀘어 넥 형식이라 답답해 보이지 않고 어깨는 퍼프 형식이라 팔뚝 낄 걱정을 덜어줍니다. 거기다 주머니도 있어요. 여러분, 일요일은 휴일인 만큼 편안한 룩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아주 통큰 밴딩 조거 팬츠에 조금 힙한 투웨이 집업 티셔츠를 같이 매치해서 코디해줬습니다. 저는 굉장히 평소에도 이런 룩을 선호하는데요. 진짜 많이 입고 다니는 그런 평상시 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라 퍼 점퍼는 진짜 가볍고 보들보들해요. 입고 있다가도 계속 손이 가는, 계속 만지게 되는 그런 점퍼입니다. 마지막으로 제 동생은 블랙에 같은 티셔츠를 입어줬는데요. 이 슬랙스는 진짜 문의가 많았었던 그런 제품이랑 비슷한 슬랙스거든요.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 상품이 또 바로 품절된 거예요. 진짜 선착순으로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한두 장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럼 퉁퉁이 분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